네, 가운데 서주시고요. 네. 네, 앞에 저희 정면, 네, 카메라 있는 쪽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독님 첫 장편 영화고 또 로비라는 영화에 출연하시긴 배우이시기도 합니다. 배우 겸 감독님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손인사 한번 해볼까요? 손인사 포즈. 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다음으로는 심현서 배우님, 네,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실물 훨씬 훤칠하시고 멋있지 않나요? <laughs> 네, 저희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네, 손인사 부탁드리고, 네. 네, 저희 하트도 혹시, 네, 좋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현우석 배우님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네, 현우석 배우님도 네, 가운데 시선 처리해 주시고, 네. 정말 청춘 스타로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고요. 네. 영화에 비해서 또 많이 살이 빠지셨다고 해요, 영화와. 그래서 훨씬 더, 네. 오늘 멋있는 왕자님 같으십니다. 네. <laughs> 네, 손하트도 한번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현우석 배우님 자리 계시고 심현서 배우님 모셔서 같이 두 분이서 네. 네. 네, 두 분의 케미가 정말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네, 손인사. 네, 좋습니다. 네. 화이팅 포즈도 한번 할까요? 네, 좋습니다. 두 분의 케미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엄하늘 감독님 같이 모시고 세 분이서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가운데로 한번, 네, 주시고 가운데 보시고, 네, 일단 멋있는, 네, 포즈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아, 네, 그리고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고마트 이렇게 머리 위로, 네, 귀엽게, 네, <laughs> 방금 <laughs> 네, 저희 이렇게 귀여운 청춘 배우들의 영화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laughs> 또 같이 세 분 다 볼하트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볼하트도 한번 부탁드리고, 네, 아래쪽에 시선 한번 봐주시면 사진 기자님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래쪽 카메라 봐주시고, 네, 마지막으로 화이팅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와 나의 5분 화이팅! 네, 아래쪽 시선 처리 한번 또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 이상으로 기자간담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